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고? 자, 우리 혈도 빨리 오고, 우리, 아, 스턴 걸었다, 스턴 걸었다. 와, 내 거 걸린다, 얘들아. 대박. 내 스턴이 걸려? 대박. 자, 바로 걸어보고, 요거, 아이고, 나이스. 마감이 뭐냐, 이거? 야, 스턴. 요거 날려. 스턴 걸었다, 때려. 자, 터져. 그렇지. 바로 날리고. 다크 때려. 다크 스턴. 아, 그렇지. 요렇게만 해도 여러분 충분하다는 거. 무신아, 밀고 들어가래. 가자. 야, 잠깐만 있어봐라. 못 움직인다. 자, 무신이 왔어요. 좋았어. 자, 다크부터 야금야금 때려버려. 스턴 날리고. 나는 안 죽어. 걱정하지 마라. 야, 애들 뭐하노? 너마들 다 왔거든, 지금. 하얀 동화. 아, 이거 안 움직이노, 이거! 장갑 오? 웃지 마라. 지금 막 진지하니까. 표정 보고 까불어라, 얘들아.
오케이, 여기 애들 있다.
자, 가자.
서치하는 애들도 있어. 링구 약하니까 조심해.
아이고, 뭐, 이 양반 또 뭐 자다 일났나. 아니, 방도 어디 내부도 안 되는 게. 아니, 진짜로.
아니, 나 오늘 영웅 인형
뭐.
앞에 악마, 악마.
뽑았어. 영웅 아가씨 뽑았어. 영웅 아가씨.
아니, 방어 얼마입니까?
나 방어 114방.
악마 쳐, 악마 쳐.
아이고, 이따가, 아니, 또 나리처럼 또 멘탈 깨져야 되나.
이거.
저쪽 가. 자, 여기 있네. 다 잡아가네요.
아직 멀었는데. 이제 시작인데. 갑자기 졸라 아파질 거야.
요거 마지막에 좀 아플 기다. 아, 나는 근데 또 격수라 가지고 앞에서도 해야지.
뒤에 반등 왔어요, 반등.
와, 반동 왔네. 자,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야, 메인판만 빠져서 반등 잡자.
조심해래, 조심해래. 와, 전쟁이다. 야, 다 싹 잡아라!
아, 나 메인 팟이니까 나 칼 쓸게.
우천아, 지시, 빨리 말해봐라. 점사해봐라, 점사, 우천아.
예, 시작할게요.
지시해라. 한 명 해야 돼.
오케이.
내한테 가면 우천이가 지시할 거야.
배려요.
용캐릭이 해야 돼. 무조건.
야, 우천이 배려했어.
<laughs> 하하, 씨발.
야, 트와이스 뭐야?
<laughs>
바로 앞에 트와이스 뭐야? 자, 트와이스 치는 중이야.
나부터 가네.
야, 잠깐만. 존나 승질나네, 이거.
엄청 많네요. 와.
애들 많이 모았다, 이번에.
하, 나 진짜. 자, 여러분들 빨리 다 들어오세요. 도와주세요. 연합팀은 다 와라. 연합들 안 오면 연합 다 잘라. 조선 호랑이 다 와.
좋았어. 우리 할 수 있어. 화이팅.
우천아, 지혜라, 뭐하노?
시작합니다, 형님. 아, 그만하세요.
오케이.
야,
무신
아니,
살량.
왔다. 들어가, 들어가.
스바람이 어딨노, 우천이.
8년 확인.
살량, 살량. 야, 바로 가봐, 키키.
무신이만 힐 밀게요.
키키.
키키.
무신이 힐.
키키, 오케이. 키키.
일단 무신이 죽으면 안 되니까 우리 무신이한테 힐 밀어줘.
무신이만 힐, 무신이만 힐.
따이 힐.
다음.
오케이.
갔다, 갔다.
갔다?
가터, 오케이.
가터 확인.
갖다 미는데?
가터 여기 있잖아. 됐다, 우리 민다. 충분히 민다.
가터 치는 중.
갔다.
가자, 가자.
같은 스턴.
아이.
오케이, 가자.
나이스. 하나씩. 자, 또.
뭐야. 여기 영어.
스판 시원찮다, 주의가.
올라와서.
치는 거.
조좀 밀어.
올라와서. 다음, 한 놈만 주자.
한 놈만 주자.
나 힐, 륜.
힐하고 있어, 이러고 있어.
자, 이게 유명한 여러분들 다리입니다. 지금 다리 전쟁. 다리 전쟁. 트와이스. 다리 전쟁이에요.
아, 참 쿨이야.
이게 쟁이에요. 어떠한 서버도 이래 못 만듭니다.
주주요.
확인.
자, 주주 소환.
미드 고마워.
자, 여러분들 집중.
건반지 다 왔어.
이 다리 밀리면 안 돼.
건방진 다마스.
다마스.
치는 중이야.
이 다리 밀리면 안 돼요.
뮨 줬어요.
집중, 집중.
다 들어갔어요.
집중 좀.
무신아 너무 안으로 혼자 들어가지 마.
여기서 밀세요. 내가 뒤에 가서 버섯 자를게요.
힐이 안 닿아요.
야, 앞에 추억 보이지? 추억 쳐봐.
추억 너무 먼데?
야, 추억 빼러 돌 굴러가요.
한 명만 해라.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무신이 따라 들어가자. 무신이 혼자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 자를게요. 들어가서.
돌. 됐다. 정리된 것 같은데.
돌 날라갔고 됐어.
영어.
영어.
킴란.
로키가.
로키 치는 중이에요.
와, 사람들 많아가 앞으로 못 간다. 자, 가터.
지린다, 우리.
밀어! 쭉쭉 밀어!
가터.
뒤에 가터요.
자, 앞에 추억이 턴.
추억 다이.
됐어, 다이.
애들 또 뭉쳐서 들어올 거야.
무조건 뭉쳐 들어오지. 야, 반등을 밀어본다, 우리는. 여러분들. 봤죠? 방금 반등 미는 거.
미스 예린아빠님 별풍선 10개 무슨 일이고 더 없나.
순신이 좀
일부러 이런저런 뒷줄로 빠져.
야, 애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하다가 뒤로 살살 싶을 땐 텐션 올리면서 소리치고.
무신아 저쪽으로.
다리 막아야 안 되라.
해야지, 등은
다리 쪽 아니에요. 다리 쪽 아니에요. 다리 반대편.
다리 반대로 왔네, 저 맞을 일부러.
킬만 베르.
한 번만 보자.
자, 토에서 내가 때릴게. 토에서 날렸다.
치는 중.
토에서 날렸고.
면.
네.
저 자요 조심하세요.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너무 앞으로 가지 마.
고핑.
야, 주주 보이냐?
바로
주주. 바로 앞에.
주주.
주주 탄.
주스탄.
나.
오케이, 베르.
다 모아, 다 모아.
놀라수.
스턴.
치는 중. 오케이, 간다,
산다라. 다 밀었다, 다 밀었다.
나이스.
야,
나도 통 걸려야 돼.
몇 마리 안 한 것 같은데 밀었노, 이거.
박범. 뭐 가수가. 박범. 박범 날라갔고.
했어요. 그거 따라가지 말고.
됐어. 산다라방 박범 뭐 어디 뭐 스바라베 2NE1 팬이가.
야, 뒤에. 아, 계속.
자, 계속 견제하면서 됐어.
릴리 빨리 녹이고 다음에 크루마래.
자, 릴리 잡고 크루마입니다.
떴어요 형님 그거.
크루마 떴다고?
네, 아까
크루마 잡으러 갔나 그럼 쟤네들?
아니 오염된 크루마 멘트 떴어요 아까.
근데 저거 그 시간에 다 못 잡잖아 애들. 우리가 이거 잡고 빨리 넘어가면 되잖아, 그지? 저 킬들이 잡고 있어 보스.
형 혼자 가도 그거 죽어 안 돼.
아니, 뭐 분위기 봐서 이제 죽을 때 됐는지 안 됐는지 보는 거지.
아씨, 아파.
자, 끝났어요. 컷.
자, 끝나서 먹어.
나이스. 뭐 나온 거 없노?
야, 뭐 먹나? 빨간 거 안 먹나?
나도, 잘못 눌렀네.
셀리멘도 망토. 드세요.
그거 했으면 빨리
그러면 바로
아, 씨발!
넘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루 달라고 서로!
크로마로 갈까요?
야, 이씨 말아봐! 루 달라고 중간에 모이는 거 봐라! 아니, 이씨 발음이! 야, 빨리 신탁 뿌려! 신탁 공유하고 빨리 넘어가야 돼. <laughs> 자, 크로마 빨리 오세요. 크로마.
왜 나와볼까?
어?
습지. 자, 일단
오, 개꿀.
응!
모이고.
여기 다 모여있네. 거인의 흔적 호텔 자리.
거인의 흔적 텔 자리 바로 나무 넘어가자. 우리 인원 많으니까.
아, 잡혔나 보네.
잡혀서만 갈 필요 없잖아.
잡혔어?
여기 있다. 아, 잠깐만, 리강제 턴!
애들 죽여버리지 뭐 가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오세요. 애들 죽이세요. 여기 저길 있네. 자, 리강제.
리강제.
메두사 누가 보고 있어요, 근데?
내가 메두사 지금 보러 왔어.
리강제 턴. 자, 적힐 들어온대.
네, 면 다 들게요.
리강제 턴?
자, 엘디나 문 좀 주고.
네, 들어갔어요.
오케이. 문을 최대한 많이 빼. 무신아, 흔적으로 온대.
간다, 스턴. 저 밀게요.
나 리강제 치는 중이야. 나 보이는 애들
네.
케어했어요.
리강제 치자.
네.
저 밀만 맞고 밀게요, 그냥.
턴? 아, 내 턴 안 들어가냐.
턴. 날라가. 퍽.
무심.
살련. 아래.
자, 암습이 보낼게. 얘들아, 잘 봐래.
야야야야야야 나 간다. 와.
내 암습이 보낼게.
리강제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오, 나이스.
아, 암습이 졸라 못해.
쟤 랩이 얼마고 리강제는.
얘 왜 안 죽어? 아, 죽었다! 아니야? 다른 사람 죽었어?
메두사는 없다.
어? 다른 사람 죽었어.
아, 씨발, 뒤지면 뭐, 다른 애들 하나씩 날아가도 두 개씩 날아가노, 짜증나게.
야, 안 죽어버리지. 리강제.
리강제.
아!
네, 저희 가는 게 낫겠다, 맞죠?
이건 스턴.
야야!
수고했어요, 엘디 형님 데려가세요.
아, 입구 조심해라. 안 되겠다, 얘들아. 이거 좀 강하게 키워야 되겠어.
야, 우리 어디 갔냐 저거?
암스.
어?
거인의 흔적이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어?
거인의 흔적
내가 일부러
거인의 흔적
텔자리 먹혔어.
이거 강하게 안 키우고 있거든?
쪽으로 와 지금.
한 140방까지 가지.
네, 빠졌어요, 지금 다. 다시 모여야 될 것 같아.
115 나오거든?
크로마 탑 텔자리로.
아, 진짜. 140방. 자, 정비! 집중!
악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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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악마!
악마 확인.
무신아 탑으로 날라와.
턴이다. 간다 이거. 간다. 악마 따이.
그렇지, 따이!
아, 보너스 하나 죽이고.
무신이 마을 간 것 같은데.
엘디님,
천천히 천천히 한
아니, 저 지금
아, 엘디님 살았다.
아니야, 무신이 지금 옆에 저 뒤에
명씩 치자.
뒤에 잘랐어요, 뒤에서.
있어. 저 뭉탱이
하얀
다
뒤에.
말을 해줘야지.
잘랐습니다, 10명.
하얀 야야.
야야, 무신이 안 되겠다. 아, 자, 우철이 리딩 안 되겠다.
아, 나 간다 간다 간다.
예? 어떤 거요?
리딩 안 되겠어.
기회를 한 번 더 주시면 안 됩니까?
한 번 더 줄
근데 내가
그래,
테니까.
크로마탑 텔자리로 오라 했잖아, 이.
딱딱딱딱 빨리 이름 짚어.
하얀 동화!
자, 한동하고.
하얀 동화 칠게요.
왜 아까 뭐 리딩하는 캐릭이 좀 세야 되거든, 여러분. 오랫동안 버텨줘야 돼.
주주, 주주. 주주 칠게, 주주.
아따, 씨.
민원 주세요.
아이고야. 내일부터 뭐 죽는 일 없다 얘들아.
야, 추억 좀 치라, 추억. 바로 앞에, 율무차 앞에, 추억. 일단 지금 그 누구냐, 우천이가 지휘니까 우천이 캐릭 잘 보세요.
여기 거인의 흔적, 거인의 흔적.
저
오케이.
우천이 배려했어.
배려했어요.
거인의 흔적으로 날라오세요. 텔 자리.
지금 쟤네 먹으러 와요, 텔자리.
트와이스 들어온다, 가운데.
트와이스.
트와이스 치는 중.
다시 어디 갔어?
잘 갈게요. 반피해요.
안 좋았는데?
오빠 텔!
나리님 살짝 빠지세요.
텔했어.
네.
자, 적들 많네. 재밌네. 안 아파.
저 베르.
네.
야, 근데 우리 인원수가 좀 작아졌다.
이제 무신이 라인 잡았다, 이제. 드디어.
거인의 흔적으로 오세요, 님들아. 거인의 흔적.
거인의 흔적으로 넘어오세요.
입구 먹겠어요. 입구 먹겠어요. 안
아니
하얀
가, 안 가.
잠깐만, 보스 잡고 나서 스바름이 아니 신탁 받고 다 도망간 것 같던데.
나이스.
아니
나이스.
정말 다이. 한 놈만 조져.
원래 우리가 많은데.
한 놈만 조져.
스턴.
한 놈만 조져, 연턴.
오케이, 한 놈만 줘.
다이.
아니 잠깐 마이크 좀 꺼게. 얘들아, 신탁 받고 애들 다 도망간 것 같아. 아까하고 틀리잖아. 우리가 많았는데 다들 3배로 많았는데. 아니 뭐 죽는 거야 당연하다 말은 얘들아. 뭐 상관없는데 어차피 형 뭐 강해지니까. 근데 왜 소바람이 근데 신탁 받고 왜 도망갔어? 그래서 뭐 사실 내가 그냥 일부러 뭐 스킬 북 뽑고 엉뚱하다 돈 쓴 거지. 형이 한번 스펙 올라가면 두배 한번 하잖아. 제1공수 180방. 무신이 귀신이 빼고 내한테 이길 사람이 없다는 거. 진짜 그 정도의 캐릭으로 내가 만들까 생각 중이다. 근데 일단은 150방까지만 할게. 150방만 해도 이 서버에서 뭐 2등이니까 150방까지만 딱 하고. 러시아 분들이 있긴 있는데 뭐 러시아 분들이 지금 쟁을 막 그렇게 활발하게 하는 건 아니고 사실상 여러분들 새벽에 보스 빼먹기 하면서 뭐 극한다 하더라고. 내가 언제 한번 새벽 방송 한번 할게. 어? 새벽 방송 한번 할게.
무슨 일이고?
아 근데 MP 진짜 안 찬다 얘들아. 이거 이도류가 이게 뭔데? 아니 어떻게 궁수보다 덜 안 차지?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